비더블유에이는 총 일곱 가지의 결과지를 제공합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결과지는 평가 결과지로 인바디 구칠공 및 비더블유에이와 같은 하이엔드 고사양 장비에서만 제공됩니다. 인바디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일억 삼천만 개에 달하는 체성분 데이터를 축적해왔으며 이를 기반으로 각 결과 항목별로 연령에 따른 평균 및 표준 편차를 보여주는 연령별 그래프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연령별 그래프를 포함해 총 서른일곱 가지의 다양한 평가 항목을 제공하는 것이 평가 결과지입니다. 연령별 그래프에서 X축은 연령을 나타내며 Y축은 선택한 항목의 값을 나타냅니다. 음영으로 표시된 그래프는 연령별 평균값의 분포 범위를 의미하며 상하 경계선은 각각 평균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표준 편차를 나타냅니다. 그래프에 표시된 점은 현재 환자의 위치를 나타내며 측정된 값은 아래 표에서 가장 왼쪽에 표시됩니다. 그래프 하단에 표시되는 표에서는 실제 측정된 값과 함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연령별 비교 평가가 제공됩니다. Young Adult 항목의 T-score는 환자의 측정값을 이십 대의 평균값과 비교한 값이며 Age Matched 항목의 Z-score는 환자의 측정값을 동일 연령대의 평균값과 비교한 값입니다. T-score와 Z-score의 값이 마이너스일 경우 평균보다 낮음을 의미하며 플러스일 경우 평균보다 높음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측정자는 이십 대 젊은 연령대뿐만 아니라 같은 연령대의 칠십 대와 비교해도 평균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반면 두 번째 측정자는 이십, 삼십 대 연령대와 비교해도 평균보다 높은 상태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지는 다양한 항목 중 진료과별로 자주 활용되는 항목을 선택하여 구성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측정 데이터를 여러 버전으로 출력할 수 있어 진료과별로 필요에 따라 다양한 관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평가 결과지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항목은 위상각, 전신세포의 수분비, 골격근량 지수, 체세포량 등입니다. 전신 위상각은 세포 건강도를 평가하는 항목으로 별도의 컷오프 기준이 없어 실제 값만으로 판단이 어려우므로 연령별 평균 그래프를 활용하면 환자 상태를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전체 세포외 수분비 항목도 부종 여부를 쉽게 판단할 수 있도록 약한 과다와 과다의 기준이 점선으로 표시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환자의 부종 상태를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골격근량 지수는 근감소증 진단에 사용되는 항목이며 성별에 따라 진단 기준이 점선으로 표시되어 육안으로 쉽게 근감소증 진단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체세포량은 단백질과 세포 내 수분의 합으로 세포의 총량을 나타내는 항목입니다. 이를 통해 충분한 단백질이 체내에 보유되어 있는지와 전반적인 영양 상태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평가 결과지는 기존 결과지로는 확인하기 어려운 환자의 상태까지 파악할 수 있는 항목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체수분 결과지만으로는 체수분 균형과 세포외 수분비에 문제가 없고 근육량도 충분한 비만 환자가 있었습니다. 겉보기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였지만 체중에 대한 총 체수분 비율을 확인해 보니 현재 체중에 비해 총 체수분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확인하여 영양 부족형 비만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평가 결과지는 시각적인 그래프를 활용하여 환자가 자신의 건강 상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진료 시 평가 결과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